혼자 드릴까요? 혼자 드릴까요? 혼자 드릴까요? 어, 제가 잡을게요.
어, 어.
어, 제가 잡을게요.
일단 따랐으니까.
오케이, 알았어요.
반잔만. 음.
이거 맛있겠네. 맛있겠네.
싱싱하다.
야, 국물이 그냥.
잘 먹겠습니다.
음, 맛있다.
음, 음 맛있네.
맛있네.
해물. 그 연상 맞나요? 연하 맞나요?
저는 연하만 안 만나봤어요.
오, 동갑이랑 연상까지.
음.
그 연상 몇 살까지 만나봤어요?
저 여덟 살.
오, 어떠세요?
뭐 연상 연하 뭐 동갑 뭐 별로 신경 안 쓰는데.
그치, 뭐 사람이 좋으면 그 뭐 따지면서 할 순 없으니까.
예뻐하고 우쭈쭈하고 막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요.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좋아해서 연하 동생을 만나는 경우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.
연하 동생 두 분이 앞에 앉아 계시고.
순자님은?
저는 항상 연상.
음.
연, 연하랑 뭔가 썸을 타볼까 하면 하다가도 아 막 정신 차려야 막, 막 이래요.
왜 왜 왜 왜?
뭔가 너무 어리게 느껴져요.
아, 그래서 저는 사실 영호님 연하인 줄 알았어요.
와우.
네. 오.
음. 말, 말했잖아요.
나 사람, 사람 나이 잘 못 잘 못 어, 잠깐만, 두 분 다 구삼 아니세요?
제가 나이를 잘 못 봐요. 맞아요.
아, 맞네.
친구예요.
음.
닭띠 닭띠.
음. 이게 막 사내에서 만나거나 막 그런 적은 없으세요?
네, 저는 없었어요.
왜요? 그냥 일단
저는 회사 진짜 완전 쌩얼에 사람들이 못 알아.
음.
<laughs> 내가 나를 못 알아, 남들이 못 알아봤으면 해서 엄청 못 알아보게 하고 다녀요.
그럼 어디서 만났어요, 보통?
저요?
네.
저 완전 찐 연애는 한 번, 두 번밖에 안 해봤어요.
왜요? 그래도 많이 만나봐야 어떤 사람이 저랑 비슷한 스타일인지.
아,
해야 될까요?
아니, 그냥 그냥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하기는 날 셀 것 같아서.
어, 되게 시원시원하셔.
이쪽에.
좋으면 또 맞춰서 이런 사람이 <laughs> 안, 안 맞으면은 그쪽 맞추려고 해요.
음.
음. 안 맞추고 둘이 진짜 서로 이렇게 그냥 조금씩 변해가는, 그러니까 맞춘다는 개념이 아니라 변해, 그런 것들이 얼마나 행복한 연애인지 모르실 거잖아요, 그러면.
왜 몰라요?
어, 안 해봤잖아요.
저 연애 해봤다니까요.
그게 아니고 맞추는 연애를 해봤다고.
방법을.
아, 사, 어.
야, 팔기 옥순님 빠져준다. 일단 토크 주도권은 우리 십칠 기 순자 씨가 가져갑니다.
예. 확 가져갔어요.
예.
조율을 해갔겠죠? 이렇게 사귀면서.
음, 그치, 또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그냥 하라는 대로 다 할 것 같지도 않아.
어, 호락호락한 성격이 아니에요. 어, 어.
음.
바락바락 되더라고요.
바락바락, 눈 바락바락 뜨고.
음, 바락바락 뜨고.
안색이 화가
아니, 어.
처음 들어봤어. 눈 바락바락 뜬다는 얘기를 순자님한테.
바락바락 떠요.
저는 사실 그 이 대일 할 때, 아, 두 분이 진짜 더 잘 뭔가 통하는 게 있구나 싶었거든요. 왜냐면 영호님이 순자님한테만 계속 질문을 거의 하고 순자님이 궁금해 보였어요. 그래서 이게 자연스럽게 티가 나는구나 생각을 해서 오케이, 그럼 나는 좀 빠져줄 것인가 아니면 그거를 뺏어오기 위해 내가 노력을 할 것인가 이런 걸 조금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
그때 고민을 하고 있었구나.
대화 나눌 순서랑 그 시간 있잖아요.
시간.
그거를 좀 결정해서 말씀 달라고 하시더라고요.
자, 이제 일 대일 가나 봅니다.
뒤에 하고 싶어요. 그래요? 그럼 제가 앞에 할게요.
오케이. 시간은 한 뭐 십오 분, 이십 분?
이십, 이십 분 할까요?
이십 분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뒤가 더 임팩트가 크긴 한데, 그지?
오케이.
제가 몰랐는데 약간 팔자로 걷더라고요.
음, 완전 팔자로 걸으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좀 말 좀 해주지.
십칠 영수님처럼 이렇게 가까운 뭐 그런 사이도 아닌데 순자님 팔자로 걷는 거 아세요? <laughs> 이거는 <laughs> 시비 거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. 어, 이쪽으로 들어가면
이, 약간 그런 느낌인가 보다.
나는 솔로 알아보셨어.
어. 맞아요. <laughs> 아, 양다리 아니에요.
양다리. <laughs> 아, 아줌마들 그 드라마 보면 이희경한테 저 나쁜 놈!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야. 양다리!
아, 너무 웃겨.
어, 좋네.
영식 너무 인기 많아서.
아, 영식.
나 양다리가 겁나 웃기네.
저 이제 마지막 날이잖아요.
네네네.
저는 이제 순자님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기 위해서 되게 많이 질문을 되게 많이 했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마지막 날 전날로서 좀 궁금한 게 좀 있나 싶기도 하고 뭐든지 다 대답할게요. 이번에는 만약에 뭐 그런 것까지 전부 다 그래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.
전부 다 맞아 맞아. 아, 그렇지, 잘 봤어.
완전 달라졌어.
아, 잘 봤어.
오, 역시 다대일에 강한 남자.
어,
경험치 능력.
아니 아니요.
이런 게 바로 경험치에서 나오는 <laughs> 짬바 짠. 음.
어,
순자 씨도 뭐 궁금한 거 다 얘기해버려 이제. 결론 내야지 뭐.
원래 저는 뭐 사실 오늘 정도면 당연히 말씀을 다 드렸었어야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근데 지금은 사실 이제 뭐 누굴 더 알아가고 말고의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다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좀 파악이 된 것 같아요.
오, 빠르다.
뭐 아, 정확하게는 아닐 수 있죠. 근데 제가 어떤 판단을 내릴 수 있을 정도의 수준만큼은 조금 된 것 같아요. 그게 뭐 착각일 수 있겠지만 어, 사실 그럴 수 있죠.
착각도 괜찮아요.
지금 뭐 사실 제가 어떤 선택을 하든 이제 상관이 없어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
음.
음. 그냥 뭐 대, 오히려 대화를 해봄으로써 뭐 저, 저랑 저를 몇 번 봤다고 사실 뭐 이 사람 없으면 안 돼 이런 건 절대 아니니까 오히려 대화 이 데이트 과정을 통해 가지고 오히려 순자님 마음이 이렇게 사그라졌을 수도 있었을 거고 뭐 그건 뭐 그럴 수 있으니까 순자님이 어떤 생각을 하셨던 제가 막 그 생각에 무조건 보답해야 된다는 생각은 전 하진 않거든요.
음.
보답해야 된다는 생각은 전 하진 않거든요.
음.
저한테 최종 선택은 되게 무게 있는 선택이니까.
어, 당연하죠.
그래서 뭐 이게 너무 이런 마음이 감사해서 이거로는 조금 선택하진 않을 것 같아요.
그쵸 그쵸.
진짜 그냥 제 마음이 가는 대로 아마 선택을 할 것 같고 기분이 엄청 나쁘시지도 않을 것 같고 기분이 엄청 나쁘시지도 않을 것 같고 순자님이다 라고 했을 때도 뭐 그렇게 기분 그렇지도 않, 약간 이런 느낌은 좀 있었어요.
어, 맞아요.
순자님한테는.
아, 저한테는.
음.
아니요, 많이 좋아했어요 우리 순자님은.
아니, 어, 타격감 있지.
어.
타격 있어요. 순자 씨는 쿨하게 보였구나 이제.
저는 별로 큰 타격감을 받을 것 같지 않은 사람 같다고, 자기의 선택이 뭐였냐에 따라. 그래서 처음에 좀 서운한, 서운하나?
음.
이렇게 생각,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이게 내가 지금 서운한 감정이 드는 건가? 근데 뭐.
매일 새로운 ENA.